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백칠 문항 삼십팔 강 육십칠에서 육십구 문답 육 계명 생명을 소중히 여겨라. 자, 육십칠에서 육십팔 문입니다. 육 계명은 무엇입니까? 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입니다. 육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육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합법적인 노력을 다하여 자신의 생명과 다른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육십구 문항 육 계명이 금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육 계명이 금지하는 것은 자신의 생명이나 이웃의 생명을 부당하게 빼앗거나 해하려는 모든 행동입니다. 육 계명은 나와 어떤 상관이 있을까요? 살인하지 말라. 남의 생명과 나의 생명을 빼앗지 말라는 거잖아요. 살인한 적이 없고 앞으로 그럴 계획이 없다는데 나와 무관한 계명이 아닐까요? 말씀을 다 듣고 성경의 답을 찾아보면 좀 생각이 달라질 것입니다. 육 계명의 본래의 뜻은, 육 계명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사람의 생명과 인격을 존중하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한 사람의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한 사람의 인격적인 가치가 귀하다는 뜻이죠. 십 계명의 육 계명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소중함과 존엄성을 깨달으라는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의 의미, 자기 생명과 다른 사람의 생명을 모두를 잘 지키라는 말씀이죠. 또한 자신을 포함해서 누구의 생명이든지 빼앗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모든 것이 살인죄에 해당하나요? No. 불법적인 살인을 저지르지 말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때로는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것을 합법적으로 승인해 주셨습니다. 사형제도 아시지요? 범죄자, 수형자의 생명을 박탈하여 그 사람을 사회로부터 영구히 제거시키는 형벌이죠. 국가의 사형제도가 필요한가요? 어금니 아빠 이영학. 현재 대한민국은 그 어느 쪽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사형제도가 존재하지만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 이후 단 한 건의 사형도 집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십 년 이상 사형을 집행하지 않는 나라는 사실상 사형 폐지국이죠. 우리나라도 또한 사실상 사형을 폐지한 국가와 마찬가지입니다.
국가에게 권한이 있죠. 국가는 하나님께로부터 독특한 권한, 칼을 부여받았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칼을 부여받았다는 것은 그 나라 안에 있는 범죄자에 대해 처벌할 수 있는 처벌권이 국가에게 주어졌다는 뜻이죠. 법을 기반으로 사회와 국가의 질서를 유지하고 정의가 실현될 수 있게 처벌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살인죄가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심각한 범죄자에 대해 사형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을 하나님이 국가에 부여해 주셨다는 사실에는 어떤 예가 있을까요? 첫 번째, 국가 공무원으로서 사형을 집행하는 직책을 맡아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것은 불법적인 살인 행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그 구약에 보면 사형에 해당하는 죄가 있죠. 고의로 살인하는 것이라든지 어린이를 희생제물로 바치는 것, 납치나 부모를 때리는 것, 근친상간이나 수간 등의 죄를 범한 사람이죠. 이들에 대해서는 사형을 집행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살인죄가 적용되지 않는 경우 두 번째, 자신의 목숨이나 가족의 목숨을 불법적으로 빼앗으려 하는 사람에 대해 정당방위로서 일어난 살인의 경우는 살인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뭐 강도가 집에 침입하여 가족이 어, 목숨의 위협을 당할 때 정당방위로 어, 우리가 뭐 다른 사람을 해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겠죠. 살인죄가 적용되지 않는 경우 세 번째, 나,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았을 때 국가가 방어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살인의 경우에도 사, 해당되지 않습니다. 충성! 국가는, 우리나라는 제가 지켜야 되죠. 육 계명의 참뜻 살인하지 말라. 하나님의 명하신 방법이 아닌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목숨이나 자신의 목숨을 빼앗는 행위를 금하신다는 뜻이죠. 살인하면 안 되는 이유. 사람도 역시 피조물이지만 근본적으로 다른 동식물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반려동물, 예, 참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을 파괴하는 것은 곧 하나님에 대한 심각한 범죄와 같습니다. 불후의 명작, 뭐 예를 들어서 모나리자 뭐 이런 거 이런 파괴했다면 잘 용서 안 되겠죠. 마찬가지로 사람을 죽이는 일은 심각한 하나님 앞에 범죄가 됩니다.
동물의 생명은 어때요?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에게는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권한을 주셨죠. 뭐 착취가 아닌 보호와 돌봄입니다. 아담이 타락했을 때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노아 홍수 이후 동물까지 식용으로 주셨죠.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살인은 음, 아니죠. 살인은 엄청난 죄가 됩니다. 예수님의 육 계명 해석과 적용. 대부분의 사람들은 육 계명에 대해 내가 사람을 죽인 적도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기 때문에 나와는 상관없는 얘기라고 생각할 수 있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보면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게 분노하는 것도 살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이, 너만 보면 짜증나, 정말 짜증나, 꼴보기 싫어, 이야기 하기 싫단 말이야, 저리 가! 이렇게 분노하는 것도 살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 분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 멸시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 욕이, 욕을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분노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의로운 분노도 있죠. 죄에 대한 분노이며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분노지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반응이 곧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성전 청결 사건, 예수님께서 성전 청결 사건을 일으키시면서 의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도 이러한 의분을 가지고 계셨다면 죄에 대한 의분이 없다는 것은 죄를 용인하고 죄와 타협한다는 뜻이 되겠죠. 분노의 두 종류, 죄악된 분노도 있습니다. 잘못된 분노의 밑바탕에는 자기 자신을 왕처럼 생각하는 교만이 깔려있죠. 내 중심이 되어야 하고 내가 최고야. 내 말에 모두가 따라와야 돼. 아, 그렇게 못하면 나는 못 참아. 따라서 이 분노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왕처럼 대접해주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 왜 내 말 안 들어? 옛날 같으면 정말 아이고 내가 하라면 무조건 해. 말하지 마라. 아, 이런 죄악된 분노가 있습니다.
분노는 멸시를 낳죠. 분노의 표출은 멸시와 욕설과 폭력, 결국 살인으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분노는 먼저 다른 사람에 대한 인격적인 멸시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가, 이 바보야, 천치, 돌머리 이렇게 무시하는 말이죠. 이 멸시라는 것은 상대방을 고의로 깎아내리는 것을 말합니다. 즉 다른 사람의 인격을 무시하고 인간으로 대접해 주지 않는 것이죠. 멸시는 분노보다 더 큰 악입니다. 분노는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하면서도 분출될 수 있지만 멸시는 상대방의 가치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제대로 해, 너 같은 건 필요 없어. 아예 막 무시해버리죠. 상대의 존재 자체, 가치를 무시합니다. 멸시는 또 욕설을 낳죠. 다른 사람을 멸시할 때 표정이나 말로 표현되는데 그중 가장 두드러진 형태는 욕설입니다. 이 개 뭐 뭐야, 이 dog 뭐 베이비야, 어, 개 뭐 뭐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엑스엑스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결국은 어, 멸시는 우리 입술을 통해서 상대방의 인격을 모욕하는 욕설로 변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고 말씀하셨죠. 말로 상처를 주고 말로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은 곧 욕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욕을 들을 때 욕을 먹는다는 것은 곧 다른 사람에게 칼을 맞는 것과 같습니다. 몸에 입는 상처보다 말로 입는 마음의 상처가 더 오래가는 법이죠. 욕설은 곧 언어 폭력이요 살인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살인 구조를 보면 이 분노, 분노를 잘 다스려야 합니다. 분노가 상대방에 대한 멸시로 발전하고 그 멸시의 상태에서 입술에 욕이 나오게 됩니다. 욕을 하다 보면 또 폭력으로 발전하게 되어지고 물론 단계를 이렇게 패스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다른 사람을 죽이는, 생명을 빼앗는 일을 하는 살인을 저지르게 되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살인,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목숨을 빼앗는 행위는 물론이고 사, 폭력도 살인이다. 욕설도 살인이다. 멸시도 살인이고 분노도 살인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아주 수준 높은 도, 도덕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살인이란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는 마음이 없는 상태로 드러난 모든 행위를 의미하지요. 남을 존중하지 않는 마음이 없는 상태에 드러난 상태의 모든 행위. 살인의 가능성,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이 곧 살인의 뿌리가 됩니다. 우리에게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은 없나요? 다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해주는 마음이 없는 것은 곧 살인의 원천이 됩니다. 욕하지 않는다고 해서 살인죄를 피해가는 것은 아니지요. 아버지 누나 살해 이십 대 구속, 뭐 새 침대에 마음에 안 들어서 화가 팍 났댔지요. 아버지와 누나에게 둔기를 휘둘러 살인, 살해한 이십 대가 구속이 되었습니다. 서울 강북경찰서는 삼월 십일일 김모 씨를 존속살해 및 살인 혐의로 구속을 했습니다. 예, 마음의 분노가, 화가 돌발적인 행동을 해서 가장 가까운 사람을 살인하는 그런 일들이 왕왕왕왕 일어납니다. 어쨌든 내 속에 있는 화, 분노를 잘 다스려야 합니다. 적극적인 예방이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원망 들을 만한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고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살인 예방이죠. 아주 중요합니다. 요즘은 뭐 시대가 아주 뭐 급변하고 사람의 감정도 요동치니까 이 살인 예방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계명을 온전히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품는 분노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내게 품고 있을 분노도 없애야 하겠지요. 살인이 일어날 수 있는 씨앗을 방지해야 됩니다.
공소대, 공감, 소통, 대화, 미세 감정을 읽는 훈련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 남의 감정 읽기에도 신경을 써야 되지요. 나의 미세 감정도 읽어야 되고 남의 감정도 읽어내어서 미세한 감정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감정으로 인한 화, 감정으로 인한 분노, 아, 이것이 잘못하면 어, 우발적으로 살인을 저지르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살인이 일어날 수 있는 씨앗을 방지하는 것, 현대를 살아가는 지혜 같습니다. 어그러진 관계를 적극적으로 바로잡고 서로가 갖고 있는 적대감을 해소하고 갈등 관계에 있는 사람과 화해해야 합니다. 이러한 관계 개선 문제는 종교적인 행위, 기도로 대치되거나 덮어둘 수 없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결심, 육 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적용하신 것처럼 인간관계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는 분노와 마음의 문제가 나아가 멸시와 욕설과 폭력과의 관계된 것임을 알아야 하죠. 이것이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살인으로 간주된다는 사실을 깨달으라는 엄중한 경고가 들어있습니다. 분노, 멸시, 욕설, 폭력, 다른 사람과의 관계, 감정 열심히 살필 수 있도록 결심해야 됩니다. 십계명이 뭡니까? 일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의무잖아요. 마음과 힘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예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오에서 십 계명은 이웃에 대한 의무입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자신과 같이 여기라는 거죠. 내가 싫은 거 남에게 하지 말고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 해보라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 하듯이 이웃에 대하여 그런 사랑과 감정을 가지고 해야 할 의무를 충실히 이해하면서 사랑으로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의 관계를 정상적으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사랑이 핵심입니다. 삼십팔 강이죠. 육 계명 공부가 아주 유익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은 구체적으로 무슨 뜻입니까? 왜 살인해서는 안 됩니까?
살인이 정당화될 수 있는 경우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육 계명을 해석하시고 적용하신 의도와 범위, 그 내용에 대해서 말해 보십시오. 분노와 멸시를 비교하여 설명하고 이러한 죄들이 근본적으로 얼마나 악한지 이야기해 보십시오. 살인 예방 방법도 있다고 했죠. 소교리 문답 육십칠에서 육십구 문항을 묵상하고 암송한 후 서로 점검합시다. 살인은 계획적으로도 일어날 수 있지만 우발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의 관계, 감정들을 소중히 여기고 나 자신부터 분노의 감정이 생기지 않도록 열심히 잘 관리하고 또 다른 사람들도 잘 살펴서 생명을 존중히 여기고 서로 서로를 존중하는 그런 관계로서 이웃과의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의 사회는 더 행복한 사회가 될 줄 확신합니다. 생명을 귀히 여기는, 존중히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